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사 장에 있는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받는 본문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이 본문은 인간이 빼앗긴 세상의 지배권을 되찾기 위한 인간 예수의 처절한 첫 번째 사단과의 전투였습니다. 성령에 이끌려 시험받으러 광야로 가셨는데요. 광야는 인간이 필요한 그 어떤 것도 없는 가장 결핍되어 있는 최악의 장소입니다. 낮에는 뜨겁고 밤엔 춥고 풀도 없고 물도 없는 곳입니다. 제가 볼 때는 금식기도 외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고뇌와 고통이 느껴지는데요. 왜 하필이면 광야냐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면 이 정도의 죄악과 결핍은 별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인간 아들 예수로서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곳입니다. 그는 신적인 능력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자신이 인자로 오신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지금 인간이 가진 약점과 결핍을 똑같이 체험하는 정도가 아니고 완전한 인간의 연약한 모습으로 사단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한 끼만 굶어도 힘든데 사십 일 금식했다. 장이 말라 꼬일 만큼 배고프고요. 앞이 제대로 보이지 않을 만큼 심각한 영양실조 상태입니다. 왜 하나님이 인간으로 와서 사단 앞에 비참하게 시험을 받고 있을까요? 이것이 예수의 첫 번째 사역인데요. 과거 사단이 에덴 동산에 뱀으로 위장해 침입해서 하나님과 아담의 관계를 무너뜨렸습니다. 아담이 가졌던 세상의 지배권을 찬탈해 공중의 권세를 잡았는데요. 이 빼앗긴 권세를 되찾지 않으면 인류는 전부 영원한 사망이고 자기 백성 중에 한 명도 구원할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사단은 예수가 이 고생을 하면서까지 얻으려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빼앗긴 권세를 찾아오는 것은 너무도 가혹했지만 그는 인간이 저지른 패배를 한 인간으로서 되찾아오기 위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먹으면 눈이 밝아져 하나님같이 된다는 말에 속아서 계약을 파기한 결과는 너무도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되었습니다. 계약의 주체자인 하나님 자신이 희생해서 해결하지 않으면 다시 회복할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렸는데요. 물론 인간이 계약을 파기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책임질 이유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책임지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을 발견하게 됩니다. 광야 싸움의 결과는 사단이 세 번 다 지게 되는데요. 예수는 이 승리로부터 시작해서 인간 영혼을 장악했던 사단의 영역을 귀신 축출로 제거합니다. 자기 백성을 하나님과 연결하는 사역을 하게 되는데요. 그 절정의 사건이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죽으시는 것입니다. 광야의 시험은 유혹을 이길 수 없었던 인간의 한계와 하나님과 끊어짐의 참혹성, 그리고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혹독한 예수님의 희생과 아들을 보낸 끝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게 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오라는 말인데요.
역시나 먹고 사는 유혹이었습니다. 최초 인류의 선악과 역시 먹는 시험이었는데요. 다르게 말하면 인간에게 먹고 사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를 한 이유도 더 많은 물질의 필요성 때문이었습니다. 사단의 전략은 너 하나님의 아들이잖아, 할 수 있잖아, 부추깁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시니 우리가 기도하면 다 돼. 예수만 믿으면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이런 말은 굉장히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는데요. 인간에게 물질이 필요 없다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너무 사람들이 물질에만 집중하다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십 일 금식한 예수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니라고 대답합니다. 말씀, 떡 둘 중에 하나만 아니라 둘 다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산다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로는 생물학적으로 먹어서 생명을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잘 먹고 건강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대부분 사람들이 뭔가 열심히 해서 어떤 일을 이루고 성취하고 인정받으려고 노력하지만 실은 우리는 자본주의 속에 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는 수익 창출이 목적이고 자본이 지배하는 사회입니다. 그래서 근로소득보다 부자 아빠가 성공의 요인인 것입니다. 자본주의를 한마디로 말하면 돈이 돈을 끌어오는 시스템입니다. 노후는 하나님이 알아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거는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육신을 가지고 있는 한 경제 원리에서 절대 벗어날 수 없는데요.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에서 세상과 다른 가치관, 다른 물질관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우리에게 유혹이 되고 시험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왜 쉽고 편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살다 보면 듣기 싫은 말 듣고 앞길이 막막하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는 것이 인생입니다. 어려움이 있어도 그냥 하나님 바라보고 그분과 교제가 즐겁고 열심히 일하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물질이 필요한 만큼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축복의 통로이고 자본주의 사회에 돈이 행복의 전부가 아닌 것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나타내는 존재인 것입니다. 두 번째, 인간이 산다라고 하는 것은 인간은 삶의 의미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인격을 가진 존재와의 만남과 교제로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배우자나 친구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하지만 인간관계는 언젠가 끝나는데요. 인생의 가장 중요하고 영원한 의미는 우리를 지으신 인격자와의 만남, 연합입니다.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느냐? 완전한 의가 없이는 하나님과의 만남은 물론이고 그분 앞에 가까이 갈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아직 아무리 만나고 싶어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를 소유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절대자가 인정하는 의로움을 추구해야 그분을 만나고 허무하지 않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뭐 어떻게 하나님이 인정하는 의로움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우리를 사랑해서 희생시켜 주신 아들 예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의 살과 피에 연합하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직도 자기 의로움으로 진정한 의미를 찾겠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찾을 수 없고요. 오히려 그 끝은 허무함에 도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인생의 의미를 찾는 방법에 나의 방법을 포기하고 하나님이 만든 방식을 따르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소득도 재산도 하나님의 축복으로 부족함 없이 누리며 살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을 만나는 진정한 인생의 의미를 찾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평안하십시오.